안녕하세요. 영진박입니다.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 아, 원래는 shorts로 올리려고 하다가 이외로 변화가 많아서 일반 동영상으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흑이 잡으러 들어가려면 우선 생각되는 수는 이렇게 젖히는 수죠. 백이 맞게 되고요. 이을 수는 없습니다. 쉽게 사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공격이 가야 되는데 이때 백이 주의해야 됩니다. 백의 입장에서는요. 여기를 덥석 이렇게 끊다가는 흑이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이거 한 점 못 따죠. 여기 못 땁니다. 백은 여기를 딸 수밖에 없는데 넉점을 따내게 되면 이건 오히려 흑의 이상한 수에 백이 완전히 농락당한 꼴이죠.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젖혀올 때는 가만히 이렇게 한 점을 따고요. 그럼 내친 걸음 이렇게 잡으러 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끊게 되면 패가 됩니다. 그냥 잡을 수 있는데 패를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자, 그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여기를 한번 단수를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점을 따내고요. 또 단수를 치면 한 점을 따내게 되는데 여기에서 흑이 더 이상 뚫 수가 없어요. 뭐 어떻게 해보려고 해도 아무런 수가 없죠. 자, 이것도 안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정문일침의 한 수, 백의 그 약점을 찌르는 정확한 급소 자리를 찾아야 되겠습니다. 과연 그 자리가 될까요? 네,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백의 그 허약한 약점을 찌르는 급소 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자, 이 문제에서 백을 잡는 급소 자리는 바로 여기가 됩니다. 이렇게. <laughs> 네, 이쪽을 이렇게 단수 치는 수예요. 그러면 백은 이렇게 하든 한 점을 따내든 이쪽을 따내든 세 가지밖에 없죠. 분명히 지금 현재 단수니까 우선 여기를 이렇게 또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뜹니다. 현재 백이 단수가 되어 있죠. 다섯 점이. 이걸 따야 되는데 연결해 가면서 다시 백이 단수가 됨으로써 이 백은 잡히게 되었습니다. 거기 연결해 버리면 네, 잡혔죠. 백이 가만히 한 점을 따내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이때 중요합니다. 흑이 잘해놓고 <laughs> 네, 다 된 밥에 코 빠뜨릴 수는 없죠. 흑이 만약 이런 식으로 해놓고 나서 여기를 이런 데 뛴다든지 하면 이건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 한 수 이렇게 선수를 하고요. 자, 한 점을 끊자라고 이렇게 선수를 한 다음에 연결하면 젖혀버리면 오히려 흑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흑이 잡혀요.
이건 뭐 어떻게 나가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흑이 어떻게 떠야 되느냐. 자, 이것도 좀 잘 안 떠오르는 수인데요. 힌트는 비마입니다. 비마. 비마의 모양으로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흑은 가만히 이렇게 구부린 수가 좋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구부리면, 자, 이거 한 점을 잡으려고 이렇게 떠야 되는데, 딸릴 때요, 백이 자충이 돼가 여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현재. 그죠? 못 들어갑니다. 따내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해서 백이 잡히게 됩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갔어요. 이 모양에서 백을 잡는 정문일침, 백의 급소를 정확하게 찌르는 한 수는 여기 옆구리에다가 이렇게 탁 갖다 붙이는 수가 됩니다. 자, 여기를 붙이고요. 백은 이렇게 하면, 네, 바로 잡히고, 또 한 점을 따낼 때는 비마 모양으로, 네, 이렇게 가만히 꼬부림으로써 백 전체가 잡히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